네, 오늘 어, 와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반가웠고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예, Toronto라는 곳에 처음 와봤고, 아, 사실은 그, 예, 저희 단독, 단독 공연을 오늘 이제 여러분께 보여드린 건데, 사실은 그 저희 가수, 한국 가수들이 해외에서 공연을 할 때, 어, 사실 한국에서보다 훨씬 어려움이 많긴 해요. 예, 일단 그 장비나 이런 것들 다 한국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어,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친구들은 다 가져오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하여튼 최대한 맞춰서, 예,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는 겁니다. 저희도 사실은 한국에서 하는 공연보다는 사실은 이렇게 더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그러지 못한 것 때문에 항상 해외 공연할 때 망설이게 돼요. 이, 예, 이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예, 조금 줄여서라도 오는 거는, 어, 교민분들이 진짜 공연을 보시고 정말 힘을 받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동안. 예. 그래서, 그래서 또, 아, 아, 다음부터는 다 준비 안 되면 안 가. 이러다가 또, 하, 근데 가면 되게 좋아하실 텐데 또 이렇게 해서 또 오고. 아, 아무튼 저희가 영화 앨범이 진짜 대박이 나가지고 돈을 진짜 와장창 벌면 그때는 이런 걱정 안 하고 그냥 완전 뭐 이 소니 센터 완전 그냥 속된 말로 돈으로 팍 무대를 완전 해서 정말, 예? 그런 공연을 꼭 언젠가 한번 여기 Toronto에서 다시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예, 그것은 이제 저희들의 꿈이고, 예, 그 꿈이 실현이 되면 정말 너무 좋은 거고, 그 꿈을 위해서 또 열심히 할 거고요. 안 되더라도 괜히 또 주저앉고 그럴 필요도 없고, 예, 그냥 와서 또 열심히 또 여러분들하고 이런 교감을 좀 가지면 좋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괜찮았어요? 그래도? 예. 한국 사람들이 사실 좀 착해요. 예, 착해서 무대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면 아, 예, 괜찮았어. 또 이렇게 박수를 <laughs> 쳐주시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좋았고요. 어, 그 또 저희 와이비 개인적으로도 오늘 사실 공연하기 좀 힘든 컨디션이긴 했어요. 예, 뭐 무대에서 이, 이 얘기를 하면 좀 뭐 여러분들이 어떠실지 몰라서 자세한 얘기는 못하겠지만 멤버 중에 한 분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있는데, 어, 그래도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저희, 예, 나중에 알게 되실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 아, 진짜 그런 상황에서도 저렇게 공연을 열심히 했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고, 그 멤버에게 여러분들이 정말 뜨거운 박수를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